오늘 말씀, 우리 외운 말씀 굉장히 좋은 말씀이고 또 앞에 보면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그랬는데 예전 번역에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그랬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참 좋은 그런 말씀인데 그게 8가지 하나님에 대한 표현이 나오고 있죠. 반석, 요새, 건지시는 이 하나님, 그리고 나의 피할 바위, 또 방패, 그리고 구원의 뿔, 나의 산성, 네 가지 네 가지씩 하면 외우기 쉽습니다. 잘 외워서 우리 신앙의 힘으로 삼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도 주의 은혜를 사모함이 나온 우리 영락의 온 믿음의 식구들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넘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22절까지는 시글락에 있을 때에 몰려온 그런 용사들이고, 이제 사울이 세상을 떠나고 난 다음에 헤브론에 올라갔을 때 헤브론에 와서 다윗을 임금으로 삼으려고 했던 그런 이 사람들의 이 명단들이 쭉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이 본문 말씀은 단순히 그 당시의 사건만 있는 것이 아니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로 인정하고 왕으로 인정하고 나오는 봉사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의 이 이름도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아니하시고 꼭 이렇게 기억하신다. 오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왕권을 위해서 이렇게 힘쓰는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되어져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별처럼 빛나는 우리 믿음의 온 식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12장 1절에 보니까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자, 여기에 다윗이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그 시글락으로 지금 피신을 합니다. 얼마나 지금 이 사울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노력했는지, 그 뭐 큰 미국만한 그런 나라에서 숨으면은 뭐 찾을 길이 있겠습니까? 우리나라만 한 이런 나라라도 저 지리산이라든지 이런 큰 산에 들어가서 숨으면 찾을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강원도만한밖에 안 돼요. 그리고 그 높은 이런 산도 있는 것도 아니고 광야가 대부분입니다. 그런 곳에서 3,000명의 이런 이 군사를 풀어가지고 다윗을 잡으려고 했으니까 다윗이 뭐 피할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숨겨주지 아니하고 보호하지 아니하면은 절대로 살아남을 수 없는 그런 형편에 있었는데, 그런데 너무너무 이 다윗이 급해가지고 이제는 뭐 숨을 곳이 없어. 그래가지고 블레셋, 원수의 땅 아닙니까? 블레셋이 지배하고 있는 그 땅 시글락이라고 하는 이곳에 그 왕이 누구 아기스라는 왕이 다스리는 그런 이 곳인데 그게 그만 쑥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남의 땅에 들어가니까 이 사울이 다윗을 추격하지 못하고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얼마나 급했으면 지금 이 사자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얼마나 급했으면 이렇게 사울의 이 핍박이 얼마나 심했으면 이렇게 남의 땅에 들어가 가지고 지금 이 아기스가 지금 받아줄란지 안 받아줄지 모릅니다. 잡아 죽이면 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지금 이 사울의 이 죽이기 너무 급하기 때문에 이 시글락에 지금 들어가서 피해 있습니다. 마침 그 아기스가 다윗을 알아보고, 아, 이런 이 적군에 있는 명장이 우리나라에 오게 되어지면 우리가 써먹을 것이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를 잘 받아두어서 이 시글락이라는 이 한 성에 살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혼자만 간 것이 아니고 600명이 함께 따라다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이제 시글락에 가서 이제 피신해 있는 그때에 그렇습니다. 자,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아직도 이 다윗이 임금도 아니에요. 쫓겨다니는 망명자입니다. 뭐 누가 인정해주지도 않습니다. 이름에도 불구하고 그 주변에 많은 이런 용사들이 와가지고 이 다윗을 도와서 앞으로 이제 헤브론에서 임금이 되는데 이렇게 일조를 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저쭉 뒤에 가서 보면요, 어떤 말이 나오냐면 32절에 보니까 잇사갈 자손 중에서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우두머리가 200명이니. 그래, 시세가 뭡니까? 세상 돌아가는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이 다윗이 지금 뭐 이 임금 될는지도 모르고 지금 사울이 지금 죽이려고 이렇게 애를 쓰고 남의 적군에 가서 피신해 있는 이런 이 사울에게, 이 다윗에게 누가 이 기대를 가지고 있겠습니까? 그런데 시세를 아는, 세상 돌아가는 이런 이 모습을 아는 이 사람들이 다윗에게 지금 몰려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직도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 왕권을 가지고 이 나라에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지 않았지만은, 그러나 그래도 지금 하나님의 이 그리스도의 왕권을 인정하고 오늘도 충성하고 봉사하는 이런 사람이 참 지혜 있는 사람임을 믿고 주를 위해서 봉사하기에 뒤처지지 아니하는 앞설 수 있는 우리 영락의 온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이 피신해 가지고 시글락에 있을 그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는데, 2절에 보니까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놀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요. 그러니까 이 대단한 그런 이 명장들 활도 쏘고 막 좌우 손을 놀려서 물매도 막 던지고 또 동시에 화살도 쏘는 이런 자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지금 여기 보면요, 여기에 사울의 동족이에요. 동족. 그러니까 같은 지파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니까 하나님의 이 손길이, 하나님의 역사가 움직이는 것이 사울 중심으로 움직이지 아니하고 다윗 중심으로 움직이구나. 앞으로 다윗이 왕이 되겠구나. 이런 믿음을 가진 이런 사람들이 자기의 이 지파인 이 동족인 이 사울을 떠나가지고 다윗에게 와서 충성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이 사람들은 어떤 하나의 혈련이라든지 또 고향이라든지 이것 때문에 충성하는 것이 아니고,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 역사의 수레바퀴가 어디로 움직이고 가고 있는가, 이거 보는 하나님의 시세, 하나님의 이 손길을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믿음의 온 식구들도 이 칼빈 같은 사람은 그렇게 이야기했죠. 한 손에는 성경을, 한 손에는 신문을 보고 오늘 믿음 생활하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신문을 왜 보아야 되느냐? 그 세상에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가를 알아야 돼. 그래야만 지금 우리가 거기에 잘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경 말씀이 오늘 이 신문에서 현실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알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야 되는데, 그 따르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이 지금 얼마나 이 불행한 사람인지 몰라요. 지금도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들로서 살아가면서 어떤 사람을 지지하고 지지하지 않을 때에 어떤 혈연이라든지 어떤 지연이라든지 어떤 관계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손길이 어디로 움직이는가, 그를 바라보고 오늘 우리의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온 근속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또 보면 이게 4절에 보니까 기브온 사람 곧 30명 중에 용사요. 이 기브온 사람은 누굽니까? 사울의 고향이에요. 사울의 고향 사람이에요.
지금 베냐민은 한 혈통이 한 혈통. 그런데 이 기브온 사람은 한 지역 사람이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을 따르지 아니하고 다윗을 따른다고요. 왜 그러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고 다윗을 앞으로 택하여서 임금 삼겠구나. 이 사울이 잘못하는 일들이 지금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일들을 바라보고 아, 이 사람에게는 이제 기대할 것이 없겠다. 다윗에게 돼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지금 자기의 혈연을 초월해서 자기의 이 지역을 초월해가지고 다윗에게 와서 충성하는 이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들도 하나님을 섬길 때 이런 무슨 어떤 뭐 지역 학연 이런 걸 다 우리가 떠나서 정말 신앙적인 입장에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온 근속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바라보면요, 이 사람들이 얼마나 잘 준비된 사람인지 모릅니다. 대단한 이런 용사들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비롯된 그런 사람인데 잘 준비된 그런 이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또 8절부터 보면 갓지파에서 다윗을 도운 용사들 되어 있는데, 그게 갓지파는 어디입니까? 갓지파는 요단강 동편에 있는 지파예요. 그러니까 아주 편안하게 아주 경제적으로 여유를 누리면서 잘 살 수 있는 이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갓 사람 중에서 광야에 있는 요새에 이르러, 이 광야에 있는 요새가 지금 어딘가 하면 지금 다윗이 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그 풍요한 곳에서 뭐 편안하게 먹고 잘 먹고 잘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하나님의 손길이 어디로 움직이는가를 바라보고 광야에 있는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돌아온 자가 있었으니 다 용사요 싸움에 익숙하여 방패와 창을 능히 쓰는 자라. 그의 얼굴은 사자 같고 바르기는 산의 사슴 같으니. 대단한 이런 용사들이 그저 뭐 자기 지역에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데 그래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지금 헌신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 15절에 보니까 정월에 요단강 물이 모든 언덕에 넘칠 때에 이 무리가 강물을 건너서 골짜기에 있는 모든 자에게 동서로 도망하게 하였더라. 마치 와가지고 싸움을 해서 거기 있는 사람을 쫓아낸 것 같이 되어지는데, 또 다른 번역에는 보면 그러지 아니하고 그 어려움을 지금 무릅쓰고 다윗에게 왔다, 그렇게 지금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월에 요단강물이 모든 언덕에 넘칠 때에 이 무리가 강물을 건너서 그 어려운 처지에 도저히 올 수 없는 이런 환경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에게로 왔다 이 말입니다. 좋은 환경이 아니고 생명을 무릅쓰고 다윗에게 와가지고 다윗의 나라를 위해서 지금 애쓰는 이런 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을 섬길 때에 언제나 기회가 좋을 때뿐만 아니고 그렇지 못할 때에도 우리가 늘 이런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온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다시 베냐민 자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16절에 보니까요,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매 다윗이 나가서 맞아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매. 오지 못할 베냐민 자손이 와가지고 지금 당신을 돕겠습니다 그렇게 말하니까, 정말로 네가 나를 돕는 것이냐, 아니면 돕겠다고 해가지고 나를 갖다가 이 사울에게 넘기려고 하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18절에 보니까 그때에 성령이 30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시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자, 여기에 그때 성령이 30명의 우두머리 이 아마새를 감사시니, 옛날 번역에는 감동하시니 그렇게 되어 있다고요. 오늘 이 사람들이, 이 베냐민 사람들이 이렇게 마음을 먹게 된 것은, 또 이렇게 대답을 하게 된 것은 왜 그런가 하면 그때 성령이 그들을 감동하셨어요. 성령이 그들을 감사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옛날이나 지금이나 우리가 믿음 생활을 바로 하려고 하면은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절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여 오늘 우리에게 성령의 감동함을, 성령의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만 네가 신앙생활을 바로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여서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결정들이 나쁜 결정, 잘못된 결정하지 말고 바른 결정을 해서 오늘 이렇게 쓰임받는 우리 믿음의 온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19절에 보니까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가서 사울을 치려 할 때에 므낫세 지파에서 두 사람이 다윗에게 돌아왔으나 다윗 등이 블레셋 사람들을 돕지 못하였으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 서로 의논하고 보내며 이르기를 그가 그의 왕 사울에게 돌아가리니 우리 머리가 위태할까 하노라 함이라. 오늘 이게 본문에 보면요, 하나님이 얼마나 간섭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과 그 아내 사래를 간섭하지 않았으면요, 이 사래는 빼앗겼어. 저 애굽 왕에게 아비멜렉에도 빼앗겨 가지고, 그러면 뭐 너 이 사라의 몸에서 태어날 자녀를 통해 가지고 이 씨를 주겠다고 이야기했는데, 그러면요 이 뭐 완전히 막 엉망진창이 돼버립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남의 아내가 될 뻔했는데 성불교자로 만들어 가지고 이 사래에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만들지 않았습니까? 오늘 이 본문에도 보면요, 지금 이제 이 블레셋이 길보아 전투입니다. 이제 이스라엘과의 전투에서 길보아 전투를 두고 있는데, 그 전투에서 그 사울과 그리고 그의 아들들이 다 죽습니다. 대단한 이런 전투였는데, 그 전투를 이제 하기 전에 이제 이 다윗도 함께 출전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저쪽 편이 아니고 당신 편입니다. 지금 그렇게 왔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제 그 아기스가 데리고 가려고 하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왕이야, 이거 안 됩니다. 안 돼. 만약에 이 다윗을 데리고 갔다가 저 결정적인 순간에 가가지고 사울 편에 속해가지고 우리를 치면 우리 머리가 지금 위태롭습니다. 그러니까 언제 이 사람들이 배신할지 모르니까 데려가면 안 됩니다. 아기스는 데리고 가고 싶었어요. 그런데 거기에 있는 장군들이 데려가면 안 됩니다. 만약에 데리고 가가지고 이 다윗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사울의 군사와 함께 싸웠다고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자기의 동족 아니에요. 그리고 그 사람을 죽였다고 하십시다. 그러면 앞으로 누가 이 다윗을 갖다가 임금 삼겠습니까? 그러면 치명적인 타격을 입어요. 그래서 이 다윗은 나갈 수도 없고 안 나갈 수도 없고, 나가면 동족을 죽여야 되는 이런 어려움이 있고, 안 나가면 배신자가 되어져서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고, 이런 입장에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블레셋 군사들의 장군들의 마음을 돌려가지고 자기 왕에게 이야기해서 이 다윗을 같이 출전하지 못하도록 만들었어요. 다윗으로 봐서는 얼마나 얼마나 그 마음에 부담이 들어졌겠습니까? 하나님은 오늘도 이렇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막 사람들이 막 돌아오는데 22절에 보니까 그때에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 자 하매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여러분들, 이 다윗을 중심으로 해서 시세를 아는 사람이 몰려와서 이제 다윗의 왕국이 점점 이제 시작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런 하나님의 시세를 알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아직도 예수님께서 그 왕국을 건설하지 다 못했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그 나라에 이런 하나님 나라 건설의 동참자로 쓰임받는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23절부터 바라보면 이제 이 사울이 기브아 전투에서 죽었습니다. 이 이스라엘 북쪽 죽으니까 이제 다시 그 아들을 지금 왕으로 세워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스보셋이라는 이 아들이 하나 남아 있어요. 그런데 그게 군대 장관이 누구면 아브넬이라는 아주 유명한 명장이에요. 이 사람이 이 이스보셋을 왕으로 옹립해서 세우지 않습니까? 본래는 세워서 안 되고 모든 사람이 다 다윗이 임금 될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이 아브넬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이스보셋을 임금으로 삼았다가 결국 자기도 지금 죽는다고요. 그리고 지금 얼마나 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가는 게, 지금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지금 움직이고 나가 있는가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시세를 아는 무슨 시세입니까? 시세. 오늘 시대는 성령의 시대예요. 그래서 성령의 시대면 성령의 시대답게 우리가 살아야 된다고요. 오늘 우리 지금 어느 시대입니까? 말세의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깨어서 우리가 잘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이런 시대에 살아야만 이게 바르게 지금 살아가는 그런 삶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것을 모르고 살았던 사람은 다 죽임을 당합니다. 그래서 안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쓰임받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 본문에 보면요, 이제 그 한쪽에서는 이스보셋을 왕으로 삼아 가지고 지금 북쪽 이스라엘이 지금 아직도 뭐 갈라지지 않습니다만은 그 한 사울 왕가를 지금 이뤄나가고, 또 이제 그때 다윗이 묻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할까요? 그러니까 올라갈까요? 올라가라. 어디로 갈까요? 헤브론으로 가라. 헤브론으로 올라가니까 거기에 23절부터 쭉 나와 있는 이런 이 사람들 전부 거기에 사울을 임금 삼았던 그런 사람들이 다 크게 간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의 12지파 보세요. 여러분들 다 12지파 전 지파 사람들이 다 와가지고 이 헤브론에서 다윗을 임금으로 옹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헤브론에서만 임금이 아니고 온 전체 이스라엘 나라의 임금이 됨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때 이제 거기에서 막 이 잔치하지요. 38절에 보니까 이 모든 군사가 전열을 갖추고 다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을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자 하고, 또 이스라엘의 남은 자도 다 한 마음으로 다윗을 왕으로 삼고자 하여 무리가 거기서 다윗과 함께 사흘을 지내며 먹고 마셨으니 이는 그들의 형제가 이미 식물을 준비하였습니다. 섬이며 또 그들의 권처에 있는 자로부터 잇사갈과 스불론과 납달리까지도 나귀와 낙타와 노새와 소에 다 음식을 많이 실어왔으니 곧 밀가루 가루와 무화과 과자 건포도와 포도주와 기름이요 소와 양도 많이 가져와서니 이는 이스라엘 가운데 기쁨이 있음이었더라. 이제 헤브론에서 왕을 세우는 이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 하나님 중심으로 정말 하나님만 의지하고 말씀대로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렇게 높여주어서 먼저 헤브론에서 임금이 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를 위해서 모여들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왔던 이런 시세를 아는 이런 사람들처럼 오늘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충성하고 쓰임받는 우리 영락의 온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고 있는데 마치 다윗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오늘도 이루어가고 있는데 시세를 아는 하나님의 자녀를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이 어떻게 움직여가고 있는 하나님의 손길이 어디로 움직이는가를 알게 하여 주시고 그에 헌신할 수 있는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혈연을 떠나서 지역을 떠나서 모든 것을 떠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물 주님 앞에 드립니다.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드립니다. 기쁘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일을 잘 준비하는 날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 성령 충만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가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전의 영광보다도 더 큰 영광을 허락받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어져서 부산을 섬기고 한국을 섬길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기도할 때 우리에게 간구의 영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능력을 가지고 기도하는 복된 아침 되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